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여봐라, 깨우쳐라.
예수님은 죄가 없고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으면 안 돼요. 풀어주시오. 아, 풀어주시오.
빌라도여, 뭘 주저하시오?
천벌을 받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으면 안 됩니다.
왜 그분을 괴롭히시나요?
놔둬! 자기가 메시아래.
아이고, 예수님.
그분은 잘못한 게 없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면 안 돼요. 풀어주시오.
일으켜라.
그러나 군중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한다고 계속 소리쳤습니다. 이에 빌라도가 저들의 뜻대로 민란과 살인죄로 옥에 갇힌 바라바를 풀어주고 예수를 넘겨주어 저희 뜻대로 하게 했습니다.
길 좀 비켜! 비키라니까! 물러서! 물러서라고! 자, 비켜! 물러서! 물러서라니까! 그 길 좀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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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물러서! 물러서라니까! 일어나! 어서! 이 사람에게서 물러서! 나? 이름이 뭐야?
구레네 시몬이라고 합니다.
이리 와라! 밧줄을 잘라! 네가 쳐라! 가자! 아, 비켜! 일어서! 일어서라니까! 일어서! 아, 길을 비켜! 어서! 물러서, 물러서!
길을 비켜! 자자, 물러서! 물러서라니까!
주님 때문에 웁니다. 주님, 이것 좀 마시세요. 마시세요, 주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 울라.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무슨 일이든 못하겠느냐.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예요. 기도하겠어요.
비켜! 아, 빨리! 어서! 빨리 움직여! 어서! 어서! 빨리 빨리! 너 지금 가라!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움직여! 어서! 앞장서! 어서! 여기 눕혀! 세워라!
고정시켜! 줄을 풀어!
아버지, 저들을 용서하소서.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하옵니다.
이 사람이 남을 구원했으니 자기도 구원하나 보자.
그래, 네가 메시아라면은 나를 구원해봐라. 십자가에서 내려와봐라. <laughs>
기적을 한번 행해 보시지.
예수님이 두 강도 사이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니 이로써 성경에 예언된 것이 이루어졌습니다.
이건 보통 옷이 아닌데. <laughs>
거기 가자고. 찢지 마. 이렇게 하자고. 제비를 뽑지.
자, 나도 여기다 걸었어. 나 이쪽에다.
자네 행운아군. 자, 자네 이겼으니 어떻게 할 거야?
십자가 위에는 유대인의 왕이라는 패가 꽂혔습니다.